자, 세 문제만 더 하고 끝내자. 삼십이 번을 볼 거예요. 어, 빈칸이 앞에 있죠, 이거는. 빈칸이 앞에 있고, 어, 빈칸이 앞에 있고, 그럼 빈칸이 앞에 있을 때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면 되냐면, 여기 첫 문장을 딱 읽은 다음에 우리가 뭘 찾아야 되는지를 이미 알 수 있죠. 그지? 그래서 빈칸이 이 있는 위치에 따라서 조금씩 난이도가 다른데, 빈칸이 맨 처음에 있는 게 제일 쉬워요. 이제 우리가 뭘 찾아야 되는지 가르쳐 주거든. 읽으면서 내가 저기 들어갈 말을 찾는 순간 읽기를 중단하면 되는 거고, 빈칸이 맨 끝에 있으면 계속 읽어야 되죠. 그지? 그래서 앞에 있는 게 조금 더 쉽다라는 겁니다. 자, 읽어볼게요. 꿈은, 꿈은, 꿈은 제공한대요. 좋은 예를 제공해 주는데 어떤 예냐면, 정신적 과정이래. 끊어주고, 그 정신적 과정 안에서 이 정신적 과정을 뒤에 관계대명사절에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죠. 정신적 그 과정 안에서 이렇게 한대. 우리가 뭐 찾으면 돼요? 꿈은 정신적인 과정인데 그 안에서 우리가 뭐, 하, 뭐 하는 거냐. 이 필자가 말하는 꿈에서 우리는 어떤 꿈의 특성은 뭐냐. 요거 찾으면 됩니다. 아. 우리는 의식이 있어요. 꿈 안에서 의식이 있어. 그지? 막 놀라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막 무섭기도 하고. 그지? 어. That is, 다시 말하면 우리는 경험합니다. 감정이라든지 시각적인 이미지라든지 이런 거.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는 삽입 괄호치고 to certain extent, 어떤 특정한 정도까지, 그 정도까지. 이때 to가 뭐까지라 뜻이야? 어느 특정한 범위까지는 pursue logical thoughts, 논리적인 사고를 수행한답니다. 추구한대요. 오케이. 근데 꿈에서는 우리가 우리 맘대로 돼요, 안 돼요? 잘 안 되죠. 그지? 막 도망치려고 하는데 다리가 막 잘 안 움직이고 막 그런 상황. 뒤에는 항상 귀신이 쫓아오죠. 그런 꿈 많이 꾸나요? 어. 막 가는데 야! 막 때리는데 막 주먹에 힘이 없어. 막 <laughs> 이렇게 나오고 막. 이제 근데 왜 그런 게 조절이 안 되는 걸까? 너네 바닐라 스카이라는 영화 본 적 있어요? 좀 옛날 영화긴 한데 거기서 어떤 사람이 되게 막 성공한 기업가야. 얼굴도 엄청 잘생겼어요. 근데 걔가 어떤 여자를 약간 뭔가 좀 인간적으로 대해주지 않은 거예요. 막 그냥 좀 가지고 논 거야, 그냥. 그 여자가 열받아가지고 걔를 차에 태운 다음에 막 화내다가 낭떠러지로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여자는 즉사해서 죽고 남자는 겨우 살았는데 얼굴이 완전히 다 흉측하게 막 망가졌어요. 근데 그 기업에서 이사회가 열려가지고 걔를 기업에서 쫓아내버려. 걔 경영을 잘 못했다고 해서. 돈도 없고 얼굴도 다 망가지고 폐인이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한테 버림받아요. 근데 그 남자가 결국 나중에 한 선택이 뭔지 알아요?
꿈을 파는 회사에 찾아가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돈을 들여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자기가 꾸고 싶은 꿈을 거기 사람한테 얘기해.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떤 기계가 있거든요. 태닝 기계 같은 데 들어가서 자면 그 꿈속에서 사는 거야, 그냥. 깨어나지 않은 어떤 혼수 상태로 그 꿈속에서 사는 거예요. 실제랑 똑같이. 어. 뭐 그런, 그때는 꿈이 조절이 가능하다고요? 근데 지금 현재까지 과학기술로 역으로는 또는 우리가 평소에 꾸는, 꾸는 꿈은 우리가 조절이 안 되죠. 그지? 자, 그런 게 안 됩니다. 자, what is lacking? 결핍돼 있는 게 뭐냐면, 얘가 주어죠. 이게 결핍되다, lack. 결핍되어 있는 게 뭐냐면, 그러나 그것은 능력인데 뭐 하는 능력이냐면 고르는 능력이에요. 뭐 중에서 these elements of consciousness, 이런 의식의 요소들 사이에서 내가 뭔가를 고르는 능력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요 말은 좀 이해가 됩니다. 어. I may dream of standing on the mountainside. 내가 산 등성이에 서 있는 꿈을 꿀지도 모르고요. 근데 그림인데 어떤 그림이냐면 unfolds. 알아 이거? unfold는 펼치다 라는 뜻입니다. 펼쳐지다. 펼쳐지는 그림 이렇게 해석이 돼요. 얘가 주어, 얘가 동사. 펼쳐지는 그림은 as stunning as any I have seen when awake. 내가 깨어있을 때 봤던 것만큼이나 놀라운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 다음 보면 the crucial difference. 자, 똑같은 얘기합니다. 보세요. The crucial difference. What is lacking? 현실하고 비교했을 때 결핍되어 있는 거, 그리고 현실하고 비교했을 때 중요한 차이는 뭐냐면 두 번이나 비슷하게 반복해서 얘기한다고요. That 이하인데 I have no control over what I see. 내가 보는 것에 대한 통제권이 있다 없다? 없다. 통제권이 없다. 결핍되어 있는 게 뭐냐면 고를 수가 없다. 이런 요소들, 의식의 요소들을 선택할 수가 없다. 통제권이 없다. 이 사람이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뭡니까? 꿈이라는 거는 우리가 어느 정도 감정과 정서와 논리력을 갖고 있지만 통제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선택을 할 수 없다. 뭐 이런 얘기 계속 하고 있어요. The visual details. 자, 시각적인 디테일들이 흘러가요. Pass through my consciousness at their own pace. 그들만의 속도로 막 흘러가는데, pace 속도야. 그리고 I never know. 나는 결코 몰라요. What the next thing I see will be. 내가 그 다음에 볼 게 뭐가 될지 몰라. 같은 얘기야. 선택과 통제가 안 된다는 얘기야.
그치? 내가 뭘 볼지 모르죠. 내가 의식적으로 뭔가 보, 보면 되는데 그걸 모른다는 얘기야. How long I will be allowed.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허락될지 몰라요. 그것을 보는 것이. 되게 좋은 사람이랑 만났어. 뭐 돌아가신 할아버지라든지 아니면 짝사랑하는 뭐 이성을 만났어요. 근데 뭐 언제 헤어질지 알 수 없죠. 뭐 그런 거. 꿈은 통제가 안 되니까. The vista of startling beauty. 깜짝 놀라게 하는 아름다움의 풍경. Vista 풍경이야. 뒤에 각주 달려있죠. 열려집니다. In front of me. 내 앞에. 그러나 no matter how much I try. 자, no matter how much I try. 내가 얼마나 많이 노력하더, 아무리 많이 노력하더라도 the wish to keep it in my mind. 내 마음 안에 그것을 담아두고자 하는 소망은 has absolutely 절대적으로 no effort. 어, 헛된 것이다. No effort가 헛된이라 뜻입니다. 헛된. 음. 야, 방금 읽은 문장 해석이 잘 안 되잖아, 여기가. 그지? 어. 어차피 똑같은 얘기 계속 하는 거야. 어? 마지막까지 같은 얘기합니다. What I see in a dream. 내가 꿈 안에서 보는 것은 결정이 되는데 뭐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야? 랜덤에 의해서 결정된다고요. Or unconsciously directed. 무의식적으로 방향이 지워진다고. 랜덤, 임의적인 associations, 연상, 연관. 뭐 사이에? 정신적인 컨텐츠들, 내용들 사이에서 지네 맘대로 연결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통제권이 있다, 없다? 없다. 자, 이거 종합해서 여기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선택지는 볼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자, 주관식으로. 꿈은 좋은 예를 제공해 주는데 정신적 과정인데 그 과정 안에서 내가 통제권이 없고 선택을 할 수 없고 정신적인 컨텐츠가 지네 마음대로 연결된다는 얘기죠. 그런 말이 여기 들어가면 답이야. 그지? 걔랑 제일 비슷한 거 찾는 거야. 일 번. Attention plays no part. 나의 주의, 주목, 집중, 주의, 주목이라는 것이 plays no part. 역할이 없어. 어떤 부분을 플레이하고 있지 않다는 얘기가 역할이 없다는 얘기야. 나의 주의, 주목이라는 게 아무 역할이 없어. 괜찮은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어? 틀렸다고 볼 수 없죠. 오케이. 세모. 이 번. 현실이 완전 잊혀져. 헛소리. 욕망들이 밝혀져. 무의식적으로. 내가 피자를 먹고 싶으면 꿈에 피자가 나와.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지금. 생각들은 지배돼. 상상력에 의해서. 아닌데? 상상력에 의해서 지배되면 상상하는 대로 다 돼야 되는 거잖아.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통제가 가능해져. 완전 헛소리죠. 이거는 답은 일 번밖에 안 된다 라는 겁니다. 오케이. 넘어갈게요.
자, 얘 빈칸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맨 끝에 있는 것보단 나아. 맨 끝에 있는 게 제일 짜증나. 끝까지 읽어야 되거든요. 어. 자, 여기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우리 that 이하를 알아요. Blind evolutionary processes. 눈먼? 눈먼? 블라인드가 왜 나와? 눈먼 진화적인 과정들? 네? 뭔 소리야? 눈먼 진화적인 과정들은 생산할 수 있는데 인간 수준의 일반적인 지능을 생산해낼 수 있대. 뭔 소리지? 자, 그 다음 since. 왜냐하면 그것들은요, 이때 they는 눈먼 진화적인 과정들을 받는 건가 봐. 이 눈먼 진화적인 과정들을 have already done. 그렇게 했어요. So at least once. 적어도 한 번은 그렇게 했다는 얘기야. 거의 철학자 수준으로 얘기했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눈먼 진화적인 과정들이라고 하는 거는 이 진화의 과정이 어디로 갈지 알 수 없는 거죠. 인간이 막 진화해가지고 팔이 세 개가 될지 막 키가 막 삼 미터가 될지 어떻게 알아? 모르잖아. 그래서 이 눈먼 진화의 과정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눈먼 진화의 과정은 만들어내는데 어떤 인간이라는 개체가 요 정도 아이큐를 가진 호모 세이피엔스를 만들어냈다는 얘기입니다. 결과론적으로. 왜냐하면 그 눈먼 진화의 과정들은 벌써 그렇게 한번 했거든요. 이렇게 됐잖아요, 우리가. 인간이라는 종족이. 그치? 어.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거 아니야. 오케이? 어. 오케이. 잘 이해가 안 돼도 그 다음 문장 가는 겁니다. 진화적인 과정들인데 어떤 거냐면 foresight. 선견지명이라는 뜻이거든요. 선견, 앞을 내다보는 능력이에요. 선견지명을 가진 진화적 과정들. 말이 어려워. 일단 얘는 잠깐 이렇게 진화적인 과정들은요, should 빈칸해야 된대. 어, 선견지명을 가진 진화적인 과정. 이게 무슨 말이지? 근데 여기 읽어봐야겠다. 다시 말하면 유전적인 프로그램이에요. 어, 디자인되고 가이드된 뭐에 의해서? Intelligent Human Programmers. 어, 어떤 지능에 관련된 인간 프로그래머들에 의해서 가이드되어지고 디자인되는 유전 프로그램을 얘기하는 겁니다. 너는 이거 무슨 말인지 아니? 요새는 있잖아. 태아 상태에서 이 그 태아의 세포를 보는 거야. 봐가지고 어, 얘가 사십 대 후반에 암에 걸릴 것 같은데? 그럼 그 세포를 미리 제거해버려요. 뱃속에서. 얘가 수학을 너무 못할 것 같아. <laughs> 그럼 뭔가 유전자 조작을 해가지고 수학을 잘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 애를 조작해서 만들어내버린다고. 얘가 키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백팔십칠 정도까지 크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소름 끼치죠? 그제? 어.
하, 뭐 그런 게 가능하답니다. 이런 논문들 발표들이 엄청 많아요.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런 것들, 이런 진화적인 과정들. 근데 인간 좀 조작할 수 있는 진화의 과정들. 그래서 여기서 눈먼이라는 이 표현이랑 이 foresight, 선견지명이 있는 진화 과정이라는 게 이 글에서 상대 개념인 거야. 지금까지 호모세피엔스의 진화 과정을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었죠. 그냥 대자연이 알아서 그냥 진화하게 만들어준 거죠. 근데 우리는 우리가 이제 태아 상태에서 뭔가 진화를 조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눈먼 진화의 과정들은 빈칸해야만 한대요. 오케이. 자, 읽어볼까요? 이런 관찰은요, 이용이 되어 왔는데 뭐에 의해서? 어떤 철학자들과 과학자들에서 이용이 되어 왔습니다. 뭘 포함해서? 요런 사람들을 포함해서. 그리고 that 이하라고 주장을 했는데 인간 수준의 에이아이, 인공지능이죠. Artificial Intelligence의 줄임말이에요. 인간 수준의 에이아이 is not only theoretically possible, 이론적으로 가능할 뿐만 아니라 feasible, 이론적으로 가능할 뿐만 아니라 그럴듯하다. 이 두 똑같은 단어입니다. feasible하고 possible하고 같은 단어예요. 이거 한번 썼죠? 또 쓰기 싫으니까 얘를 쓰는 거야. 우리가 만약에 미국인이라면 얘 썼는데 여기 한번 possible 또 쓰잖아. 바로 감점당해요. writing에서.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paraphrasing하고 유의어로 바꾸는 이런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요. 학창 시절에. 똑같은 단어야. 가능하대. 어디 안에서? This century. 이번 세기 안에서 가능하대. 그러면요, 이천백 년 안에 가능하다는 얘기죠. 인간 수준의 에이아이가 나온다는 겁니다. 아이폰의 시리나 아니면 빅스비 같은 애들이 엄청 똑똑해진다는 거예요. 헐이라는 영화 알아요? 헐? 어떤 그 모태솔로, 모솔 남자애가 있는데 이 사람이 이 시리하고 사랑에 빠져요. <laughs> 시리하고 막 데이트를 해, 이렇게 하면서 막 쇼핑도 다니고 밥도 먹고 나중에 시리하고 막 어? 스킨십을 하고 막 <laughs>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 어. 한번 보세요. 나중에 재밌어요, 이거. 자, 어쨌든 가능하게 된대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뭔가 좀 이렇게 계속 주저리주저리 얘기하다가 마지막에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The fact. 어떤 사실이냐면 진화가 만들어냈어요. 인텔리전스, 지성이라는 것을 만들어냈다는 그런 사실, 동격이죠. 얘가 주어. 얘는 잠깐 짜져 있고 동사 이렇게 끊어집니다. 그러니까 자연 진화라는 것이 지성을 만들어냈잖아. 우리 인간을 만들어냈잖아. 그러므로 이건 뭘 보여주냐면 human engineering이라는 건 뭐냐면 진화를 우리가 조작하는 거야.
뱃속에서. Human engineering이라고 하는 것은 will soon be able to do the same. 똑같은 걸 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인공적으로 진화를 일으킬 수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죠. 얘가 대머리가 될 것 같아. 대머리 유전자를 제거하는 거야. 오케이? 그런 게 가능해질 것이다. 그럼 여기서도 그냥 가능하다는 얘기했고, 여기서도 가능하다는 얘기했고, 여기서도 조금 어렵게 가능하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이거 왜 안 읽었냐면 좀 어려워서 안 읽었어요. 어. 오케이. 그럼 이거 무슨 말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예측이 가능한 여기 genetic program designed and guided by intelligence human programmer들에 의한 이런 진화는 뭐가 돼야 돼? 지금 우리가 자연 상태에서 진화하는 것만큼 똑같은 상태로 진화하거나 그거보다 더 좋아져야만 하죠. 뭐 그런 내용이죠. 근데 이때 should가 뭐뭐 해야만 한다라고 해석하면 해석이 이상해요. 얘들아, should의 뜻 일 번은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 있고 이 번 뭐뭐일 것이다. 예정. 이 두 개의 의미를 좀 알아야 됩니다. 이걸로 쓰인 거야. 우리 비행기는 십 분 후에 이륙, 아, 그 착륙할 겁니다. Our plane should be landing in ten minutes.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어, 비행기에서. 그지? 십 분 안에 착륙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 십 분 뒤에 착륙할 예정이다. 예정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아. 자, 그런 말 들어가면 돼요. 지금 자연 진화만큼이나 비슷한 상태를 만들어내고 그것보다 더 좋아질 것이다. 충분히 가능하다. 뭐 이런 말이 들어가면 돼. 걔랑 비슷한 거 찾는 거야, 이제. 자, 다른 거 읽어보면 안 되고 답은 삼 번, 아, 사 번입니다. 읽어볼게요. Be able to 할 수 있다. 성취할 수 있어. 비슷한 결과를 성취할 수 있어. With far greater efficiency. 비교급 꾸며주는 말이죠. 훨씬 더 위대한 효율성을 가지고 훨씬 효율적으로 비슷한 결과를 성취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오케이. 자, 삼십사 번으로 왔는데 얘는 빈칸 뒤에 있죠. 음, 많이 읽어야 됩니다. 그게 조금 개념이 없는 학생들은 이 질문이 상당히 어려웠을 겁니다, 아마. 어. Cryptocurrency가 뭐예요? 각주 달려있냐? 안 달려있어요. 암호화폐라 뜻입니다. 얘들아, 암호화폐 갖고 있는 사람 손 들어봐. 암호화폐가 뭐야? 비트코인 같은 거 얘기하는 거죠? 비트코인의 원리가 뭐야? 근데? 아는 사람 있어요? 비트코인 도대체 뭐야, 그게?
어?
가상으로 가상.
가상으로 내가 화폐를 만든 거예요? 근데 그게 왜 가치가 있지? 비트코인을 채굴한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채굴한다는 말 들어봤니? 컴퓨터 성능 좋은 거 사가지고 거기서 비트코인을 만들어낸대. 그럼 그게 왜 가치가 있는 거죠? 이상하지, 그지? 응. 하여튼 좀 복잡한 개념이긴 한데 이 글을 읽으면 조금 이해가 되거든요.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제 처음에 뭐 예를 들어서 어, 엄청난 뭐 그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는 수학자들이 서로 "야, 너 이 문제 풀어봐. 알았어. 풀면 뭐 줄 건데? 만 원 빵? 이런 거 안 하고 내 비트코인 하나 줄게. 그 뭔데? 내가 만들어낸 화폐야. <laughs> 이러면서 거기 가치를 부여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 근데 그러다가 이거의 가치가 생성되면서 이천구 년도인가 그게 비트코인 하나에 오백 원인가 그랬거든요. 지금 몇 천만 원 하죠. 비트코인 하나에. 어. 그렇게 가치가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상화폐라는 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가상화폐라고도 하고 암호화폐라고도 얘기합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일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암호화폐라고 하는 것은 여기 해석돼요. is deemed by 뭐뭐로 간주되다. 어떤 특정한 제도, 시스템으로 간주됩니다. To be disrupted payment system. 어, 뭐로서 간주되냐면, 봐봐. 어, 여기 해석 어떻게 했냐면 사실 요렇게 괄호치세요. 이게 이렇게 되거든. 아까 consider 나왔잖아. 이게 A가 나온 다음에 to be가 생략되고 B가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 했지. 근데 consider 자리에 똑같이 쓸 수 있는 게 여기 deem이야, deem. A를 B로 간주하다. 그러니까 얘 수동태로 바꾸니까 여기 이렇게 괄호칩니다. 여기 to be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알겠죠? 여기 to be. 암호화폐는 간주됩니다. 특정한 기관에 의해서 뭐라고 간주되냐면 파괴적인 지불 시스템으로 간주가 된대요. 좀, 좀 안 좋은 거야. 이거 이렇게 간주가 된다는 얘기죠. 왜? 암호화폐가 어디 쓰여요? 불법적인 거래에 많이 쓰이거든요. 마약, 뭐 이상한 뭐 하여튼 되게 뭐 무기 거, 거래 막 이런 데 많이 쓰인다고요. 그 왠 줄 알아? 거래 내역이 안 남아. 거래 내역을 중앙에서 통제할 수가 없어요. 그런 거거든. 자, 조금 더 읽어보면 왜냐하면 prior to the era of cryptocurrency, 암호화폐 시대 이전에는 사회들이 뭐 해야 되냐면 의존해야 됐어. 은행이나 아니면 다른 집중된 집중된 기관에 의존해야 돼. 뭐 하기 위해서? Keep track of, 뭐뭐를 추적하다. 뭐뭐를 기록 추적하다. 뭐뭐를 기록 추적하다. Payment, 지불이나 아니면 guarantee 어, the financial system. 자, 재정적인 시스템을 보장하거나 아니면 지불을 추적하기 위해서 뭐 해야 되냐면 어떤 다른 거, 집중된 기관이나 은행에 의존해야만 했다라는 겁니다. 어. 오케이. 근데 this position as gatekeeper. 이런 gatekeeper. Gatekeeper는 문지기죠. 문지기. 문지기로서의 이런 포지션은 허락했는데 이런 기관들이 뭐 하도록? 포착하도록. 상당한, 상당히 중요한 경제적인 어떤 임대료를 획득하고 포착하도록 허락해 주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나를 어렵겠죠? 그러니까 원래 이 암호화폐가 나오기 전에는 은행 같은 곳에서 거래가 된다고요. 내가 무슨 신한은행 통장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무통장 입금으로 뭔가 입금하거나 아니면 카드 긁거나 이렇게 하잖아요. 그 기록이 남아 안 남아? 전부 다 남는다고요. 오케이? 그럼 내가 그 돈으로 마약 살 수 있어요? 쉽지 않습니다. 응? 내가 태훈이한테 삼천만 원을 입금했는데 태훈이가 하얀 가루를 나한테 준 정황이 포착된 거야. 제 통장에 돈이 찍혀 있어. 우리 둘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비트코인으로 하면 기록이 안 남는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보세요. 근데 이 포지션입니다. As gatekeeper. 이, 자, 방금 읽었고. 그러나 블록체인. 아, 너네 이거 모르지? 블록체인. 블록체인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암호화폐 뒤쪽에 있는 블록체인 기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게 cut away, 잘라내버렸어. The middleman, 중개인이죠. 중개인. 이때 middleman이라고 하는 건 은행 같은 중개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둘이 돈 거래해야 되는데 중간에 은행이 끼어 있잖아요. 짜증나게. 그런, 거, 그런 거를 잘라서 빼버린 거야. 뭐 함으로써? Taking control over. 통제권을 행사하는 거야. The role of ledger keeping. Ledger가 뭡니까? 여기 뒤에 달려있죠. 장부. 장부 기록. 장부 기록의 역할을 통제함으로써. 장부 기록이라는 게 쉽게 얘기하면은 뭐 돈 거래하거나 카드 긁으면 거기 장부에 기록이 남는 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디지털 장부에. 그지? 어. 오케이. 그리하여 freeing people. 사람들을 자유롭게 한 거야. 이때 free는 자유롭게 하다는 동사입니다. 뭐로부터 자유롭게 했죠? 중심, 집중된, 중앙 집권된 어떤 신뢰로부터 사람들을 자유롭게 했다. 다르게 쉽게 얘기하면 은행 같은 중개인으로부터 자유롭게 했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봅니다. 블록체인이 뭔지 모르죠, 근데. 블록체인은요, 공개적인 어떤 이게 장부인데 뭐의 장부냐면 모든 암호화폐 거래의 공개적인 장부랍니다. 아, 비트코인으로 내가 뭔가 어떤 물건을 사면 거기 장부에 기록이 딱 남는 거예요. 근데 그 장부가 은행 장부나 카드 회사 장부가 아니고 이게 블록체인이라는데 암호화돼서 기록이 남는 거예요. 자, 근데 그 거래를 어떤 거냐면 has ever been executed. 실행된 모든 거래 기록이 남는 게 블록체인이래. 계좌 내역 같은 거야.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계좌 내역을 블록체인이라고 부릅니다. 오케이. 자, it is constantly growing. 자, 점점 자라나고 있습니다. 뭐함에 따라서? 완성된 블록들이 추가됨에 따라서. 뭐와 함께? 새로운 어떤 기록들의 세트와 함께. 그러니까 점점 블록체인이 커지는 거야, 이제. 오케이. 블록체인은 보여집니다. 뭐로서 보여지냐면 as the main technological innovation. 어떤 기술적인 혁신으로 보여준대요. 암호화폐. 왜냐하면 이 블록체인, 이게 블록체인이죠? 이 블록체인이 거기 서 있어. 뭐로서 서 있냐면 빈칸으로서 서 있대요. 음, 뭐 들어가야 되지? 좀 더 읽어볼게요. 영국 은행은 that 이하라고 말하는데 그것의 능력인데 monetary forces in the 유케이. 영국 안에서 금전적인 힘을 지배하는 그 영국 은행의 능력이 어, 손상이 될 수 있대요. undermine이 손상, 손상시키다라는 뜻이야. 손상시키다. 뭐 한다면 digital currency is broadly adopted. 자, 어떤 디지털 화폐라고 하는 거, 암호화폐를 얘기하는 거죠. 이 암호화폐가 폭넓게 채택이 되면 우리가 통제를 못할 겁니다. 아마 우리 영국은행의 통제권이 상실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자, 이 문제 상당히 어렵죠. 자, 다시 보세요. 여기 노란색에서 뭐라고 했냐면 블록체인은 공개적인 장부야. 모든 그 암호화폐 거래가 거기 기록되는 장부래. 그 다음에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블록체인은 보여진대. 주요한 기술적인 혁신으로 보여진대. Cryptocurrency, 암호화폐 기술적 혁신이야. 왜냐하면 그것이 거기 서 있는데 뭐로서 서 있냐면 뭐로 서 있는 거야? 공개적인 장부로 거기 서 있는 거죠. 근데 이게 공개적인 장부라고 해가지고 이 장부가 일반인들한테 다 공개가 되는 게 아니야. 어? 그 개념이 조금 빠져있긴 한데 어쨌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은행이라든지 아니면 신용기관 같은 데 있잖아. 그런데 우리 거래가, 거래가 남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라는 게 왜 시중에 융통되는 카드나 아니면 현금보다 더 가치가 있냐면 이게 프라이버시가 보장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마약이나 무, 무기거래 이런 데 쓰인다니까. 그러니까 좀 약간 음지에서 활동하는 화폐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거래 내역이 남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거래 내역이 암호화돼서 블록체인에 남는다는 거예요. 그럼 빈칸에 무슨 말이 들어가면 되냐면 그 이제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것이 거기 있는데 그 디지털 거래, 거래 장부로 쓰이고 있다 이런 말이 들어가면 되는데 다음 몇 번이냐면 이 번입니다. 증거인데 모든 거래 증거예요. 네트워크상의 모든 거래 증거로서 서 있다. 아, 증거로서 있기 때문이다. 음. 좀 이해가 안 되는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그럼 증거가 다 남으면은 누가 무슨 거래했는지 다 남는 거 아닌가요? 이게 암호화돼서 거기 증거로 남는 거지 나 아니면 아무도 못 봐. 만약에 배주원이랑 나랑 거래했으면 우리 둘 빼고 아무도 못 보는 거예요. 그 거래 내역을. 그래서 그 무슨 방 사건이냐? 엔번방 사건인가? 그 걔도 그 비트코인으로 돈 받고 그러잖아요. 그치? 어. 거래 내역이 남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 내용에서 조금 어려웠죠.
못 풀어요?
응?
못 풀어요?
못 푸냐고? 못 풀어. 못 풀어요. 어. 그래서 강력한 겁니다. 해커들도 못 푼대요. 못 풀게끔 그 프로그램 연산을 만들어 놨어. 굉장히 어렵게. 어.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